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연제구 지교를 통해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받기 원합니다. 또 하나님 말씀에 인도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붙잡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서 삼 장 오 절 육 절. 잠언서 삼 장 오 절 육 절. <clears throat> 잠언서 삼 장 오 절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 제목 인도의 확신. 제목 속에 답이 있고, 제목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고, 제목 속에 우리 하나님께 우리에게 들려주길 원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죠. 그렇죠? 인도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 우리가 그동안 계속 그렇게 얘기했던 우리는 구찾두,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기록되어 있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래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이렇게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 하나님께 문 열어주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억지로 문을 열면 힘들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문 열어주는 대로 우리는 구찾두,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문 열어주는 대로 우리는 가면 되는 거예요. 어, 이게 너무 쉽죠. 그러니까 이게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어렵지 않고 신앙생활이라는 건 어렵잖아요. 하나님 문 닫으면 문 닫아주는 대로, 열어주면 열어주는 대로. 어. 그래서 하나님이 문 여시는 대로 우리가 인도를 받으면 된다. 우리가 할 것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항상 우리 하나님께 어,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 구찾두. 어, 우리가 어, 이걸 해야 되겠죠. 너무나 중요한 어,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지교회와 이 사업의 현장은 늘 기도에서 응답받고 기도에서 인도받고 기도에서 하나님께서 문 열어주시는 대로 우리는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가야 되겠죠. 자, 그렇다 한다면 오늘 첫 번째 어, 일 번입니다. 오늘 인도의 확신인데, 인도의 확신인데 목사님에게 정말 중요한 부분은 삼 오늘이거든요. 오늘을 놓쳐버리면 안 돼. 오늘 이 순간이 얼마나 중요한 순간인지 몰라요. 오늘 이 날이, 오늘 이 순간이 얼마나 중요한 순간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가운데 세 가지, 세 가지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우리가 삼오늘이잖아요. 그렇죠? 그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십일 절에 초대교회에 백이십 명 플러스 삼천 명이 왔잖아요. 그러면 삼천백이십 명이란 말이에요. 많이 교회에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초대교회가 특단의 조치를 내린 거예요. 사도의 가르침. 어, 많은 신학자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열두 사도가 있잖아요. 열두 팀으로 나눈 거예요. 우리 쉽게 말하면 오인 일조 팀처럼 열두 팀으로 나눴대요. 팀을 나누어 가지고 삼천 명을 갖다 더 분배를 해요. 관리할 수 있도록. 사도가 가르치는 거죠. 사도의 가르침은 내용이 다 똑같아요. 뭐냐? 똑같은 스승님, 예수님을 통해서 배웠기 때문에 그 이 사람들 뭐냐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그 안에 포럼을 나누게 만들고 떡을 떼고 항상 예배 때마다 떡을 뗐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성찬했다는 거죠. 또 뭐냐면 오로지 기도에 힘을 쓴 거예요. 이겁니다. 말씀 잡고 또 기도하도록 만들고 또 이것까지 하면 현장 나가서 현장 사역하게 하고. 우리들에게 삼 오늘 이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그 중에 오늘의 말씀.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내게 주시는 언약을 딱 잡아야 돼요. 메시지 아니라 메시지를 잡지 말고 언약을 딱 잡아요. 언약. 어. 언약을 잡으면 흔들릴, 어, 어, 우리가 흔들리지 않죠. 이것 잡고 우리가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인도를 받는 거죠. 말씀을 잡고. 그러면서 우리는 그 주시는 강단 말씀 속에서 말씀을 잡아내고 그 속에서 우리는 그 속에서 기도하는 게 좋아요. 그 안에서 기도하는 게. 다른 기도를 하지 말고 그 속에서 우리 강단을 통해 나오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올바른 기도 제목들이 발견돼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 우리에게 올바른 응답을 주시죠.
그리고 우리는 내게 주시는 그 말씀, 언약의 말씀 가지고 올바른 기도 제목들이 발견된다면 우리는 오늘의 전도, 이걸 다른 사람에게도 말하고 싶은 거예요. 꼭 전도라는 건 불신자에게만 전도가 아니라 우리가 가깝게 지내는 우리 신자 있죠. 우리 가족, 우리 일가 친척들에게도 이걸 전달해 주는 거예요. 이게 전도란 말이에요. 우리는 그들에게 뭐 하냐면 증인이죠. 이게 전도라고 하는 꼭 어, 목사님은 강단이 현장이거든요. 강단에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전도한단 말이에요. 또 이런 지교회를 통해서 또 목사님 증인 될 수 있죠. 이게 우리가 한 주간 또 매일매일 말씀 잡고 그 속에서 기도 제목 발견하고 그거 가지고 기도하고 우린 늘 그거 가지고 또 증인 되어지는 이 사모늘 속에 우리가 있어야 돼요. 응? 그러면 정말 중요한 거, 오늘 목사님이 얘기하고 싶은 거 뭐냐면 주간 미션이죠. 우리가 한 주간 해야 될 너무나도 중요한 주간 미션. 이 주간 미션이라는 것은 어, 정말로 어, 중요한 어, 부분이죠. 성경에 보니까 누가복음 오 장 사 절부터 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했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말씀을 의지하여 얘기하죠. 그 육 절에 뭐라고 했죠? 그렇게 하니. 미션을 실천한 겁니다. 그렇게 하니. 그랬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물고기를 너무 많이 잡은 거예요. 실천한 거죠. 그리고 우리는 다른 거 없습니다. 말씀 떨어지는 대로 실천하여. 우리는 하나님이 문 열어주시는 대로, 오늘 문 열어주시는 대로, 말씀 떨어지는 대로. 하나님 이유가 있겠죠. 그렇죠. 요한복음 이 장 칠 절부터 구 절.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포도주가 떨어진 줄 알고요, 하인들에게 얘기합니다. 어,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라. 물을 채우라 했더니 그들이 물을 채우니, 채우니 순종했죠. 갖다 주어라 했더니 갖다 주었더니 이렇게 나와요. 성경에 채우니 갖다 주었더니 실천했단 말이에요. 물이 변하여서 포도주가 됐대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기록됐어요. 물 떠온 하인들만 알더라. 다른 사람 몰라요.
어? 아무도 모르는데 말씀 실천하고 미션 실천한 사람만 안단 말이에요. 이게 결국에는 이러한 중요한 부분들을 진짜 실천한 사람들만 이 맛을 안단 말이에요. 이게 우리 교회가 이 삼원을 하잖아요. 이게 우리 청년부 안에서도 이거 점검해야 됩니다. 삼원 노트가 있는지 점검해야 되고 체크해봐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어 제가 오늘 저녁 때 우리 그 아영이 집에 가서도 같은 얘기를 할 거거든요. 이런 얘기를요. 우리 체크해봐야 돼요. 이제 우리 정교인 순위를 끝나고 나면 다시 정말 본격적으로 오 인 일 조 우리 다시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 제도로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다시 점검해야 돼요. 어, 청년 제자들이 이 흐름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거기다가 보세요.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노아가 어, 하나님께서 하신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하나도 빠짐없이 다 준행하였더라. 그래서 그 홍수 심판 때에도 사, 살았던 거예요. 이게 우리는 그냥 뭐 삼원을 잘 기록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진짜 우리 이것을 실천한다는 거. 이거 진짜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특히 우리 청년들, 또 우리 여기 우리 지교회 우리 가족들이 다른 거 없습니다. 뭔가를 청대로 때로는 목사님이 강단에서 이렇게 막 잔소리 쪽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어느 때는 말씀이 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렇죠? 다 하나님의 절대주권 속에 있죠. 또 우리는 지도를 받고 있는 상황 속에 있고, 지도를 받아야 되고, 그런 미션 떨어지는 대로 우리가 가면 되는 거예요. 그 삼원을 이 부분 우리가 놓치지 말고 우리 제대로 좀 잡아야 되는 그 부분이고요. 결국은 이거 뭐죠? 여러분 응답받으라고. 오늘 제목 그대로 여러분 인도받으라고. 말씀에 인도받으라고요. 아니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만약에 오늘 말씀이 아니라 우리 혜진이가 만약에 사람의 말을 엄청 많이 들었어. 그럼 사람의 말, 오늘의 사람의 말을 들었겠죠. 거기에 인도를 받겠죠. 그럼 다 틀어지겠죠, 이제 이게. 우리는 끝까지 오늘의 말씀, 말씀 따라가야 됩니다. 말씀이 기준이고 말씀이 우리는 진리지. 어떠한 것도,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삼원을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주일날 삼원을 적어놓고 끝이 아니라 매일매일 이걸 점검하고 체크해봐야 돼요. 그렇죠? 어.
그 중요한 이 부분을 어, 그 삼오늘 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인도거든, 인도. 여러분이 매일매일 오늘 여러분 인도 받으라고, 아니면 우리는 잘못된 인도를 받는단 말이에요, 자꾸. 특히 우리 어, 지교회 식구들, 또 우리 청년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삼오늘 하는 부분들 이거 체크해야 돼요. 요즘 계속 어, 우리 상권이가 계속 목사님한테 이제 요, 요즘 며칠 계속 이렇게 어, 뭐 자기 속에 있는 이 흑암을, 귀신을 완전히 떼고 싶다고, 또 그거 해주는 또, 또 목사를 또 찾았나 봐요. 오늘은 이제 문자가 길 거기를 찾아가 보겠다고 이제 딱 왔단 말이에요. 내가 대답은 안 해줬는데 틈을 주면 안 돼요. 관리해줘야 돼요. 청년부 놓치면 안 돼요. 조금만 틈만 줘버리면 계속 우리는 마귀라는 걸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도 그 목사 이름도 참 특이해요. 웃긴 이름이에요. 그러다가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보라고 했더니 어, 별로 내용도 없어요. 이상해 좀. 완전히 사이비 같아. <laughs> 그게 진짜로 이게 삼오늘이 안 되지가 그러는 거예요. 이거 우리 삼오늘 안 되면 오늘 우리가 다른 인도를 받고, 오늘 우리가 흔들려 버리고, 오늘 우리가 무너져 버리고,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로 어려움 당한단 말이에요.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가르침을 받는다는 거. 우리 옆에 있는 우리 김미아 사모님도 뭔가를 할 때에 항상 목사한테 뭘 물어봐요. 항상. 목회자의 지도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뭘 물어본단 말이에요. 자꾸 그렇게. 그게 맞죠. 올바른 인도를 받기 위해서. 두 번째 이 번입니다. 우리는 오늘 인도의 확신. 우리 인도의 확신을 딱 가져야 돼요. 사람들은 자꾸 나의 처지, 자꾸 나의 처지를 자꾸 인정을 해요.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왜 나를 알아주지 않느냐, 어? 다 자기 이야기입니다. 다 자기 이야기예요. 쉽게 말하면 안 되는 소리, 불신앙, 자기 입장, 늘 자기 입장에서 얘기를 하겠죠. 어. 그리고 어느 때는 지금 나의 기분, 나의 감정, 지금 내가 감정이, 감정이 이렇다는 거죠. 어느 때는 나의 지금 힘든 상황들, 기타 등등. 사람들은 이런 걸 자꾸 인정한단 말이에요. 나의 처지를, 나의 처지를 부각시키고 내가 이렇다는 거죠. 근데 성경에 나와 있는 요셉은 한 번도 자기 그런 얘기를 안 해요. 자기 처지를 인정을 안 해요. 뭘 고백한 줄 알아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어, 그걸 고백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셉이 응답받는 겁니다. 안 되는 사람 특징? 난 아픈 사람이잖아. 난 원래 힘든 사람이잖아. 그걸 자꾸 부각시킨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거 알아요. 근데 진짜 응답받는 사람들은 이게 아니라 두 번째 이 번, 우리 하나님 인정합니다. 우리 하나님 인정해요. 하나님을 인정하죠. 오늘 잠언서 삼 장 오 절 육 절에 보세요. 네 명철 의지하지 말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해라. 우리 하나님을 인정해라. 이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 말씀을 인정한다는 건 말씀 자체가 복음이고 말씀 자체가 그리스도잖아. 예수 그리스도. 그걸 인정하는 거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계획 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작전대로 지금 다 되고 있다. 이걸 인정한단 말이에요. 응답받는 사람, 인도받는 사람 특징 이겁니다. 안 되는 사람, 뭔가 자꾸 꼬여, 꼬인 사람들, 꼬일 대로 꼬인 사람들, 다 자기 입장, 다 자기 입장 얘기예요. 내가 뭐 이래서 뭐 저래서 뭐 지금 뭐 어, 이렇게 쉽게 말하면 말이 많아요. 막 말이 많습니다. 들어보면 다 또 맞는 말이에요. 다. 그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사정이 다 있더라고 이렇게. 다 맞아요. 그런데 성경에 중요한 인물들은 그런 부분에 입을 싹 닫아요. 그걸 하나님 다 알고 있거든요. 사람들한테 얘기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다 알아요. 중요한 뭐냐? 하나님을 인정했어요. 다윗이, 다윗이 힘들 때 뭐라고 고백한지 아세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가장 힘들 때 고백했어요. 이게 바로 시편 십팔 편 일 절이에요. 우리 찬양 나오죠? 시편 십팔 편 이번에 어린이 찬양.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그게 다윗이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가장 힘들 때 했던 고백이에요. 또 보세요. 다윗이 가장 힘들 때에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기는 부족함이 없대요. 아니, 부족해놓고는 부족함이 없대.
믿음의 사람들은, 진짜 응답받는 사람들은 말하는 게 다릅니다. 핑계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의 이유가 있겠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겠죠. 진짜로 우리는 너는 네 명철 의지하지 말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네 명철 의지하지 말라. 이 말은 네 머리 굴리지 말고, 네 힘든 거 어려운 그거 자꾸 부각시키지 말고, 누구나 다 힘든 거 있어. 누구나 다 어려워. 누구나 다 형편이고 다 사정이 있어. 하지만 하나님이 돌아가신 분은 아니잖아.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 아니잖아. 그리스도잖아. 너 그거 인정해. 하나님 말씀을 인정해. 하나님의 절대주권 인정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인정해. 어? 우리는 너무나 이 중요한 부분, 이런 부분을 우리 인정해야 돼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여러분, 이렇게 했더니 오는 게 뭐냐면 우리 하나님께 너희를 지도하시리라. 지도한다는 말은 이 속에는 인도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어요. 지도. 인도와 지도는 약간 좀 다르지만 어, 지도라는 건 이렇게 하죠. 내가 목사님이 혜진이한테, 혜진아 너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지도잖아요. 그렇죠? 인도는 뭐냐? 아예 너를 끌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다 포함되어 있어요. 내가 너를 지도하리라. 이게 바로 오늘 잠언서 삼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 목사님 얘기했잖아요. 목사님이 진짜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라고 이게. 잠언서 삼 장 오 절 육 절. 네 명철 계산 들어가지 말고, 손익, 손의 이익 따지지 말고, 누가 무슨 말을 해도 네 명철 의지하지 말고 머리 굴리지 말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해라. 하나님 말씀을 인정해라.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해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인정해라. 하나님의 지금 작전대로 되고 있다는 걸 인정해라. 그러면 너의 길을, 네가 가는 그 길을 지도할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믿어요. 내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우리 하나님께서 열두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왔잖아요. 열 명이 보고를 했죠. 또 두 명이 보고했죠. 그걸 백성들만 듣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다 듣고 있어요. 다 듣고 난 다음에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가 자꾸 너희 처지를 이야기하고 너희 입장을 얘기하고, 하여 목사님은 내 입장을 이해를 못 해준다고. 내 처지를 이해를 못 해준다고. 아, 우리 집사님은 권사님은 내 입장을 이해를 못 한다고. 그건 자기 입장이에요. 우리 그거 아니거든요. 우리는 하나님 인정해야 돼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도하고 인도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 귀에 들린 대로, 내 귀에 들린 대로 믿음의 말을 한 사람들은 믿음의 말대로 응답받았고, 어? 자기 입장을 얘기하고 했던 사람들은 결국에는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이게 어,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그 전후로 보세요. 어떤 내용인지. 진짜 하나님께 뭐라고 했냐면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믿음의 말을 했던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 바로 여기가 매장지가 될 것이다. 다 죽는다는 거예요. 왜냐, 자꾸 죽는 소리 하니까, 앓는 소리를 자꾸 하니까 결국에는 죽어버렸어요. 하지만 여호수아 갈렙만 가나안 땅, 약속의 땅 들어갔어요. 우리 하나님은 다 듣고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다 자기 입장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내 입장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해라. 우리 혜진이는 진짜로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 인정하고 강단 말씀 인정해야 돼요. 그러면 되는 겁니다. 어? 너무나 중요한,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오늘도 이 중요한 언약 말씀 어, 붙잡고 또 응답받고 승리하는 우리 지교회 우리 가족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받을 우리 지교회 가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